감치결정에 대해 즉시항고를 고려하는 경우 변호사는 해당 결정을 신속하게 분석하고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항고를 준비해야 합니다. 감치결정은 피고나 증인이 법원에 출석하지 않거나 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내려지며 항고는 결정이 내려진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가능하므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. 변호사는 즉시항고를 통해 감치결정의 부당성을 주장하거나 불응의 사유가 정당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마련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출석할 수 없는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거나 법원 절차에 문제가 있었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즉시항고, 시항고 이유와 관련 법률을 명확히 하고 법원의 감치결정의 취소나 변경을 요청하는 형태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즉시항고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추가적인 법적 대응을 통해 감치결정의 효력을 최소화하거나 재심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변호사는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감치결정에 따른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해 적절한 법적 대응을 준비해야 합니다.